자, 아까도 말했듯이 저희가 저랑은 아마 그 전반에서 배우셨을 수도 있고 원래 문법을 아셨을 수도 있지만 저랑은 여기 있는 모든 문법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설명하면서 아, 요 정도 난이도 나오면 내가 이해할 수 있는가 요 정도만 따져볼게요. 자, 문장의 형식은 기본이죠. 여기 보시면 자, 비동사 나왔습니다. 비동사 나왔으면 일단 기본적으로 뭐다? 비동사 이 형식. 주어, 동사, 보어. 그죠? 비동사잖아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보어다. 비보 비보. 비동사는 보어입니다. 이해 가시고 계세요? 그러면 지금 얘 몇 형식이란 얘기예요? 몇 형식이에요? 이 형식이란 얘기죠. 즉 주어, 동사, 주격, 보어니까 딱 봐도 뭘 보셔야 돼? 얘네 중에서 지금 고르셔야 돼. 근데 기억하십니까? 제가 there is, there are는 1형식이라고 했었었죠. 정답 몇 번이다? 4번이 됩니다. 자, 같이 갈게요. 나는 물어봤다. 빌에게 질문을. 는다에게를 사형식이죠. 수여동사. 여러분 이거 다 시험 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promise to. 자, 여러분 지나간 거에 스트레스 받지 말라니까 이미. 자, promise to 나왔잖아. want to, expect to, like to, promise to. 아, 삼형식이구나 생각하시면 되죠.
체크해 주세요.
답은 체크해주지 마. 본인이 고치실 거야. 어차피 이것도 올려놓을 거예요. 그러니까 체크 꼭 해주세요. 그 다음에 보스가 요청했다. 나에게 뒤에를 하지 말라고. 그러면 보스가 요청했다. 나에게 늦지 말라고. 그럼 늦지 않는 게 나고 내가 늦지 말아야 되는 거니까 5형식이 되는 거죠. 쓰이고 계세요. 자, 이번에 나와 다른 거, 나머지와 다른 거. 자, 일단 뭐 하셔야 돼? heard, gave 요거 나왔으면 분명 1, 2번 중에 답이 나오겠구나 하셔야 돼. 왜? Watch, hear, look and see, heard는 5형식이고요. gave 주는 동사 아닙니까? 나는 준다 누구에게 뭐를 주는 동사, 수여 동사 사형식이잖아요. 그럼 벌써 1, 2에서 답이 나와야 돼요. 1번 아니면 2번이죠. 근데 그는 생각한대요. 그 스스로가 엄청 훌륭한 사람이라고. 그럼 그는 생각한다. 누구를 어떻게잖아요. 그가 훌륭한 거 훌륭한 게 그니까 5형식. 그럼 답 2번이 되는 거죠. 나머지도 다 5형식입니다. 이거 이번에 시험 범위 분들 많았죠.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오는 것들. 자, 3번에 보시면 알맞은 것끼리 짝짓는 건데 요거 이거 이번에 시험 본문에 좀 있던 분들 계시죠? 뭐 hurt yourself라든가 무슨 express yourself라든가 막 있었잖아요. 그 재귀대명사 문제인데 제가 주어랑 같으면 된다고 그랬었죠. 지금 보시면 이 주어는 누굽니까?
Several people and my younger sister이잖아요. 그러면 내 여동생이 남자는 아닐 거고 한 명도 아닐 거니까 얘는 아닐 거죠. 그럼 themself 있어, 없어? 없어. 그러면 정답이 2, 4번 중에 나와야 돼요. 그죠? 그 다음에 보시면 우리 아빠랑 나잖아요. 그러면 우리 아니에요? 그럼 정답 몇 번이 된다? 5번이 되는 거죠. 자, 4번에 빈칸에 알맞는 거 고를게요. 자, 요거 지금 여러분은 없었는데 동아윤 교과서 아마 다음에 있으실 거예요. 지역사도 상관 접속사 있었죠. 자, both A and B, 뭐 neither A nor B, either A or B라는 거거든요. 자, of가 나왔고요. 너 한국말이랑 일본어랑 할 수 있어? 라고 했더니 미안해. 나 다 못해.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는 거잖아요, 지금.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어. 둘 중에 아무것도 못해. Either of them 하시면 됩니다. 어, 쌤, 저는 neither이라고 배웠는데 둘 다 아닌 거 neither 아니에요? 근데 뭐야? 앞에 not이 있잖아요. Not이 있다라는 건 neither는 neither 자체가 부정이기 때문에 neither를 쓰고 싶으시면 don't가 없어야 돼요. 알아두세요. 자, 틀려도 괜찮아. 제가 계속 말하지만. 알면 된다니까요. 아, 이렇구나, 저렇구나. 한번 고쳐보세요.
Or은 안 돼요?
네.
왜 안 돼요?
왜 안 될까요?
두 개밖에 선택지 없어요.
그쵸? 둘 중에 하나, 두 개 중에 하나 할 수 있어? 라고 물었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라고 대답하셔야 돼요. 좋은 질문이야. 많이들 물어보시는 질문 중에 하나기도 해요. 그래서 부정어가 있고 일본어, 한국어 두 개고 그럼 두 개 둘 다 하나를 못한다는 얘기가 하셔야 되기 때문에 either이 됩니다. 자, 5번을 보실게요. 어색한 거. 이거 아마 틀리셨을 것 같아요. 근데 딱 봐도 아니지 않아? 몇 번일까요?
4번.
왜요?
B.
May나
그치. 잘하셨어요. May not be가 없죠. 자, 6번에 어색한 거. 딱 봐도 나오지. 왜? 내일이잖아요. Tomorrow. 근데 had to. 과거잖아요. 그럼 뭐야? 2번 돼야겠죠? 뭐야, 짝대기 거 왜 이렇게 계속 있어? 자, 7번에 자, 조심해. 바닥이 젖어 있다. 그 floor가 매우 미끄러워. 너는 뭐 해야 된대?
넘어질 수
넘어질 수도 있어잖아요. 알맞지 않은 거죠?
Should 같은데.
뭐야? 넌 넘어져야만 해. 이건 너무 못된 친구다.
아. 아, could 과거인 줄 알았는데.
자, 8번의 쓰임. 이제 여러분 이거 이제 시험의 메인이죠. 근데 우린 이미 알아. Want, wish, would like to, hope, plan, need, ask, refuse, agree, promise, expect, pretend, decide, to부정살, 목적어. 목적어는 누가 한다? 명사가 한다. to부정사 명사적 용법을 골라라가 되겠죠. 그럼 명사적 용법 누가 봐도 플랜 뒤에 to 5번이 됩니다. 자, 해드리면 자, 그 제안을 거절하다니 멍청한 거죠. 그럼 foolish라는 형용사를 꾸며주니까 부사적 용법이 되는 거고요. 부사적 용법에 그럼에 틀림없어 판단의 근거가 됩니다. 부사의 판단의 근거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는 찾고 있는 중인데요. 그를 도와줄 someone 명사 수식이니까 형용사적 용법이 됩니다. 얘는 부사적 용법이고요. 자, 이건 외우셔야 돼요. Grow up, wake up, live 기억나시나요? 얘네 뒤에 있으면 무조건 부사의 결과입니다. Grow up to, live to, wake up to 이렇게 있으면 그리고 어쩌고 무조건 부사의 결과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이거 그냥 암기예요. want to처럼. 자, 그 다음에 사용하기에 difficult한 거잖아요. 형용사 수식이니까 부사적 용법이 되는 거죠. 이거 이제 기말의 메인이에요. 다 아시겠지만 이렇게 쉽게는 안 나오지. 자, 그 다음에 9번에 몇 번입니까? 누가 봐도. 그치, 너무 잘하셨네. 3번. 왜? 형용사적 용법이니까요. 자, to부정사 쓰임 계속 나오죠. 쓰임이 다른 하나. Agree to, love to, hope to, plan to 다 명사의 목적어인데 누구만? 얘만 anxious 감정을 꾸며주는 형용사 수식하는 부사가 되는 거죠. 왜냐면 형용사 수식은 부사가니까. 자, 그 다음에 11번에 어법상 어색한 거죠. 자, be동사 뒤에 취미가 낚시, 낚시가 취미 딱히 어색한 거 없죠. be동사 뒤에 ing 쓰는 거 어색하지 않습니다. 다음 11번에 like 뒤에 to를 쓰든 ing를 쓰든 마음대로 하시고요. 그 다음에 I love ing 마음대로 하시고요. 왜냐면 가지다가 아니라 먹다니까요. Enjoy to 이거는 똥멍청이에요. 틀리면. 너무 수준 낮은 걸 드렸나? 중3 걸 드릴 걸 그랬나? 자, 그 다음에 자, 요거 우리 시험 stop ing냐 stop to냐, 하는 것을 멈추다냐 하기 위해 멈추다냐 구별하셔야겠죠? 정답 ing는 하는 것을 멈추다, to는 하기 위해 멈추다. 정답 3번입니다.
그 구별 안
자, 13번에 parcel은 소포예요. 그리고 딱 나왔는데 by my wife가 나왔으면 여러분 아, 수동태다 생각하셔야겠고 오늘 늦게래요. 오늘 늦게. 그럼 보냈어, 안 보냈어?
아니요.
안 보냈어. Will be pp가 되겠죠. 아니, checking을 하고 고치셔. 왜 펜도 들고 색연필도 들고 막 둘 다 들고 난리 났어. 자, 14번에 보시면 자, 나왔죠? In. In 1995는 뭐야? 과거. 과거 나오면 당연히 1번, 2번 중에 하나겠죠? 그 다음에 for, since, how long은 계속 기억나시죠? 현재 완료 기말의 메인 문법이에요, 여러분. 과거부터 지금까지니까 현재 완료 2번이 되겠죠. 당연히 학교 시험은 이렇게 안 나.
기본을 알자는 거예요. 자, 어색한 거 고르래요. 여러분의 이제 weak point죠. 왜 이렇게 요새 대화문 틀리시는 분들이 많은지. 자, 현재 완료죠. 너, 네 여름 계획 했냐? 어, 나 하와이 갈 건데? 진짜? Did you ever go there before? 나왔잖아요. 전에 가본 적 있어? 전에 가본 적 있어를 단순 과거로 물어볼 수 있다? 없죠. 현재 완료를 물어봐야 되니까 3번이지. 자, 16번에 이거 외우라고 했죠. 사람의 감정. Be satisfied with.
with.
그 다음에 요건 무조건 그럼 가야 돼, 그냥. 자, 수동태 나왔다. 수동태 나왔어. 수동태 나왔고 지금 사람이 뒤로 가 있다. 그럼 MBC 파괴 기억하십니까? 뭐 들어가야 돼? For. 5번이 되겠죠. 자, 알맞게 고친 거. 사람의 감정은 이다. 사람이다. 사람이 감정 느끼면 ed다. 자, 그 소녀가 겁먹은 거니까 사람이 감정 ed가 돼야겠죠? 되셨어요? 되시고 계십니까, 지금? 그리고 language가 스코틀랜드에서 지가지를 말하는 거야, 말해짐을 당하는 거야? 말해짐을 당하는 거죠. 그럼 뭐야? 2번이죠, 뭐. 별거 없죠? 자, 18번에 요게 이제 여러분 분사 구문이에요. 분사 구문이에요. 이제 알아두세요. 저희 책에서도 할 거지만 제가 말했죠. 아예 모르고 아는 거랑 아, 맞다. 이거 해본 적 있다. 이거랑 달라요. 자, 분사 구문은 뭐냐? 문장이 두 개인데 야, 어차피 앞에 나오는 것도 나고 뒤에도 난데 그리고 앞에 시제도 don't 현재고 뒤에 시제도 can't 현재인데 야, 우리 주어도 같고 동사 시제도 같은데 굳이 이렇게 두 번 써야겠니? 우리 같은데 한 번만 쓰자. 이게 분사 구문입니다. 문장을 구로 바꾸겠다는 거예요. 그럼 쌤, 왜 I can buy는 그대로 써 있고 왜 앞에 걸 건드리는 거예요? 저는 뒤에 거 건드리고 싶은데 라고 하신다면 여러분, 분사 구문은 무조건 접속사 있는 문장을 건드리시는 거예요. 분사 구문은요, 접속사가 있는 문장으로 만드시는 겁니다. 이게 책에는 어려운 말로 부사절과 주절이라고 나와 있어요. 주절이 뭐예요? 주인. 문장의 주인이에요. 부사절은 뭐예요? 부연 설명해주는 문장이에요. 그럼 여러분, 주인공을 건드려야 돼요? 부연 설명을 건드려야 돼요?
부연.
부연 설명을 건드려야죠. 그 부연 설명이 누구야? 접속사 있는 애가예요. 접속사 있는 애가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얘를 빼는 거예요. 되셨어요? 그럼 분사구문 만드는 법 뭐다? 야, 어차피 이제 우리 똑같으니까 나 아예 안 쓴다. 됐어요? 그럼 I를 안 쓰는 순간 뭐야? 더 이상 문장이 아니에요. 문장이 아니면 뭐다? as 필요 없죠. 접속사. 됐어요? 여기까지 됐습니까? 그 다음, 야, 우리 시제 똑같은데 우리 이렇게 쓸 필요 없어? 빼자. 그리고 시제 똑같으니까 동사에 ing 좀 붙일게. 이게 분사 구문의 시작이야. 왜 갑자기 have에 ing 붙여요? 동사의 시제가 똑같으면 동사 원형 ing예요. 여기까지 됐어요? 여기까지 됐어요? 이거 3학년 때 메인 문법이고요. 2학년 후반부터 나와요. 그리고 저희 수능 문제에선 되게 자주 나와요. 근데 이렇게 끝내려고 봤더니 뭐가 걸려야 돼, 마음에? 쌤, not은 어떻게 해요? Not이 있는데? Not을 빼버리면 뜻이 달라지는데 어떡하지? 그냥 앞에다 써제끼시면 돼요. Not having 쓰시면 돼요. 이게 분사구문 시작입니다. 되셨어요? 그럼 찾으시면 돼, 이제. Not having으로 시작하는 거 있습니까?
네.
뭐야? 얘랑 얘가 있네요. 됐어요? 그냥 뒤에를 볼게요. 그냥 뭐야? 나머지 똑같이 쓰시면 되는 거지. 그럼 나머지 똑같은 거 고르면 뭐야? 5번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쌤, 이런 애는 존재하지 않아요? 라고 하시면 아직 안 배웠는데 having pp는 시제가 다를 때 쓰는 거예요. Having pp는 분사구문 만들 때도 앞문장하고 뒷문장 시제가 다를 수도 있잖아요. 그때 또 공식이에요. 근데 지금은 그거 생각하지 마. 아직은 그것까지 생각하지 말고 하나만 기억해. 분사구문은 왜 만든다? 문장이 두 개인데 앞문장과 뒷문장에 뭐가 똑같아? 주어가 똑같아. 앞문장과 뒷문장에 시제가 똑같아. 그러면 우리 어차피 똑같은데 두 번 쓰지 말자. 그리고 누굴 건드려? 접속사 있는 문장을 건드려. 그래서 빼고 빼고 동사 원형에 ing 쓰시는 게 뭐다? 분사 구문이에요. 되고 계세요? 나중에 반가워야 된다. 자, 형용사 용법이 다른 건데 이건 몰라, 니네.
모르겠는데.
자, 형용사 용법은 뭐가 있냐면 여러분, 명사, 주목보, 형용사 뭐였죠? 보어, 명사, 수식이 있었죠. 기억하세요? 형용사는 보어로만 쓸 수 있는 게 있고요. 명사를 꾸며줄 때만 쓸 수 있는 게 있어요. 자, 여러분, 외로워 이런 거 뭐예요? Lonely죠. 그리고 alone도 있지 않아요? 홀로 외로운? 그럼 alone이라는 것과 lonely라는 건 해석해보면 외로운, 홀로인 이런 뜻이잖아요. 그럼 내가 쓰고 싶으면 다 쓸 수 있지 않나? 선생님, 저는 외로운 사람입니다. 어, 나 해야지. I'm an alone person 들어보셨어요? I'm a lonely person은 들어보셨죠? 왜? Alone은 명사 수식을 못 하거든요.
그거 구별하라는 거예요, 지금. 그걸 굉장히 어려운 또 용어가 있어요. 이 나중에 책을 보시다 보면 잉 이런 게 있는데 이걸 <laughs> 말하고 싶지도 않은데 기억하지 마세요. 한정용법이라는 얘기와 서술용법 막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게 뭔 줄 알아요? 이거야, 이거. 보어 역할 할래, 명사 수식 할래예요.
머리 아파.
그래서 한정용법, 서술용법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노래 외우라고 했잖아. 명사 주목보, 형용사, 보어 명사 수식. 형용사가 뭐다? 아, 보어 역할과 명사 수식 역할한다. 근데 형용사에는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만 하는 형용사가 있고요. 비동사 뒤나 오형식에서 보어 역할만 하는 게 있어요. 그럼 볼게요. Raise your left hand. Left가 지금 무슨 역할 하는 것 같으세요? 그치, 명사 수식이네. 그럼 얘는 명사 수식이야. 그러면 Victor was present at the conference. 빅터는 컨퍼런스에 present 했대. 설마 이게 뭐게 선물이겠어?
의장, 의장.
아니야.
대표자.
아니야.
응?
이거 아시는 분? 형용사야. 대표자는 명사야. 여러분 알 텐데.
대표의? 아, 그 있었는데.
출석한이죠. 참석한.
아, 맞아, 맞아, 맞아. 얘 외웠었는데.
그러면 여러분, 지금 이 출석한은 명사 수식 역할이에요? 보어 역할이에요?
보어.
보어죠. 그럼 뭐야? 답이 1번하고 2번 중에서 나와야지. 되고 계세요? 그럼 볼게요. Whether it is true or false, 그것이 사실이든 아니든지 간에 is not certain. 자, 비동사 일단 뒤에 있잖아. 비동사 뒤면 뭐야? 비동사 뒤에 있어. 뭐예요?
주어.
비동사 뒤에 있는데 주어라고요?
아, 아니, 아니, 아니.
아까 제가 뭐라 그랬어? 삐뽀 삐뽀. 비동사 뒤에 뭐예요? 보어. 그럼 벌써 답 나온 거 아니야?
아,
뭐? 1번이죠. 이렇게 푸는 거야. 자, 못 푼 거래요. 자, 비교급, 최상급 여러분의 이제 시험에 나올 것들. 나머지와 다른 겁니다. 이거 아마 2학기에 나오시는 분이 계시고 1학기에 나오시는 학교가 있고 좀 학교마다 다를 텐데 2학년 메인 문법에 비교급, 최상급이 나옵니다. 자, no student in the class 뭐예요? 이 교실의 그 누구도 is 이다 as smart as Joshua래요. 그럼 조슈아가 짱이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뭐야? 얘가 짱임. 그럼 얘가 짱이 아닌 걸 찾으시면 돼, 이제. 그지 않으세요? 자, 조슈아는요. is smarter than any other student in the class. 다른 어떤 학생보다 똑똑하대요. 그럼 누가 짱이야? 조슈아가 짱이야. 3번 갈게요. 조슈아는요. less smart than any other student in the class. 교실에 있는 다른 어떤 학생보다 덜 똑똑하대요. 누가 봐도 아니잖아요?
자, 얼마 안 남았어. 이거 하고 아이스티 드십시다. 자, do you know whose pen this is? 이거 누구 펜인지 아냐? Isn't it yours? 이거 네 거냐? It looks like. 어, look like 나왔네. 야, 이거 똑같은 펜 같은데? 하면서 뭐가 나왔어? 앞에 명사가 나와 있죠? 그리고 지금 빈칸이 있는데 뒤에 뭐가 나와 있어요? 너가 샀다. 지난주를 살 수 있어요? 그럼 뭐야? 뭐를이 없네요.
목적격 관계.
그치? 목적격 관계대명사 목관대가 없는 거잖아요. 그럼 뭐야? 사람이 아니니까 뭐 써야 돼? that이나 which 써야겠죠. 이제 이 정도는 발견하셔야 돼요, 여러분. 이거 우리 했었어. 자, 생략할 수 없는 거 뭐야, 그러면? 아, 주격 생략 안 된다. 주격 생략 안 된다. 주격은 뒤에 뭐가 있다? 동사가 있다. 그럼 딱 봐도 동사 있는 거 하나밖에 없다. 몇 번? 4번밖에 없지. That만 지금 동사 있잖아. 주격. 자, 23번에 이거 안 배웠어. 이거 관계부사랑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라서 아마 문법 좀 많이 아시는 분들만 맞았을 거예요. 틀려도 괜찮아. 자, 보세요. that까지 끊고요. 자, that is래요. That is죠. That is 다음에 뭐야? 모든 사람들은 좋아한대요. 그 사람을. 어머, 빠진 게 없어. 빠진 게 없는데요? 이거 원래 뭐냐면 that is the reason why예요. 원래 앞에 선행사가 있고 that's the reason why. 이거 여러분 추가 자료에 모근우 있었는데 one reason 한 다음에 있었던 거 있었는데 어, 제가 why가 생략된 거예요 했던 거 있었는데 that is the reason why 한다.
why
이 한 문장, 이게 죄송해요. 다시 할게요. That is the reason이 한 문장이었어, 원래. 이 문장이 원래 한 문장이었고요. 그 다음에 everybody likes him for the reason이란 말이 있었을 거예요. 겹치는 말이니까. 그럼 뭐야? 그게 바로 이유야. 모든 사람은 그 이유 때문에 그를 좋아하는 거죠. 그럼 겹치는 말이 이유, 이유니까 원래 여기다가 which를 썼을 거예요. 그 다음에 for이 있으니까 for 앞으로 당기면 for which가 되거든요. 근데 지금 everybody likes him 문장 완벽하죠? 문장 완벽하죠? 그럼 겹치는 게 뭐야? 주어가 겹치나요? 아니요. 목적어가 겹치나요? 아니요. 겹치는 게 뭐죠? 부사가 겹쳐요.
부사.
그래서 관계부사라고 하는 거예요. 주어도 아니고 목적어도 아니고 문장에 아무 필요 없는 애, 부연 설명해주는 부사가 겹치는 겁니다. 앞에 있는 선행사랑. 그래서 관계 대명사는 명사가 겹치는 거고요. 관계 부사는 부사가 겹치는 거예요. 그래서 겹쳤을 때 여기에 이제 why로 고치면서 얘를 생략하면 that's why만 남아요. 여기도 마찬가지. 자, was it Noah? 노아니? 한 다음에 이거 없애보세요. You were talking to Noah잖아요, 지금. 그럼 뭐야? 노아 겹치니까 빼고. 그럼 목적격이니까 whom 쓰고 to 앞으로 당기면 to whom이 되는 거죠. 자, 이거 몰라도 답 나왔을 것 같아. 왜? interested at인가요?
이게 맞으려면 뭐가 돼야 돼?
In.
in이 돼야 돼요. 정답 3번입니다. 이걸 한 단어로 바꾸면 뭐가 되느냐? 뭐가 될까요? where이 돼요, where.
맞아요, 맞아요.
요거 알아셔야 돼요. 근데 천천히 알아갈 거야. 24번 해볼게요. 어, 가정법이다. 모를 수 있어. 자, 쌤, if절. 저의 if절 알아요. 학교에서 했어요. 학교에서 근데 if절은 현재 쓰라고 했는데? 얘는 지금 과거인데. 아니, I인데 was도 아니고 were를 쓴다고? 이게 가정법이에요. 가정법이 뭐냐면 여러분 죄송해요. 한자 쓸게요. 어쩔 수 없어. 거짓 가짜예요.
한자 안경쟁인데.
정할 정자예요. 아니, 말을 설명해주기 위한 거예요. 왜 가정법이라고 부르지? 하면 어쩔 수 없어. 영어인데 옛날식 문법이라 자꾸 한자어가 붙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린 지금 한자 세대가 아닌데 한자로 가정이라고 하니까 모르겠는 거야. 거짓 가짜에 정할 정자야. 뭐야? 가짜로 정하는 거야. 그래서 가정이에요. 가짜로 정하는 게 뭐예요? 예를 들어 제가 남자가 아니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 내가 남자면 뭐 너네 뭐 어떻게 했지? 아니면 지금 제가 키가 180이 아니잖아. 그리고 앞으로 클 수 있어, 내가 180까지? 못 커. 거짓이야. 야, 내가 180이면 난 슈퍼모델 했어. 이게 뭐야? 가정법이에요. 가짜로 정하는 거예요. 그거랑 달라, 여러분. 내일 비가 온다면 난 소풍 갈 건데? 그럼 내일 비 절대로 안 와? 비 올 일 절대 없어? 가짜야? 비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건 가정이 아니야. 우진아, 너 100점 맞으면 내가 상품 줄게. 우진이는 100점 뭐 죽었다 깨도 못 맞아? 아, 미안해요. <laughs> 못 맞으면. 그거 뭐야? 이건 뭐야? 조건이잖아. 가짜로 정하는 게 아니라 조건인 거잖아요. 가정은 뭐야? 성종이 여기 있지 지금. 종원이가. 근데 야, 네가 여기 없으면 이거 뭐야? 가짜잖아요. 가정법은 절대 발생할 수 없어야 돼. 예를 들어 지윤이가 남잔데 네가 만약 여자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 이 말은 뭐야? 발생할 수가 없지. 지윤이 남잔데. 아, 또 생각하지 마. 아, 아닌데 요새는 의학이 발달해서 이런 것 좀 하지 마. 제발. 또 이거 생각한다 또 누가. 그런 거 없어. 영어에서는 쌤 그럴 수도 있잖아요. 없어. 막 풍자 있잖아. 이런 거 하지 마. 그럴 수도 있잖아요 따윈 없어. 이해 가시죠? 아니면 내가 새라면 날아갈 텐데. 이런 거 가짜잖아요. 정현이가 지금 자지 않는다면 너무 행복할 텐데. 왜? 이미 자니까 가짜잖아. 이해 가십니까? 그걸 말하려고 지금 하는 겁니다. 공식 좀 적어주세요. 내 거 아니라도 돼. 하나만 적어주세요. If 주어, 과거 동사. 공식이야. 주어 배운 적 있을 거야, 아마. 조동사 과거, 동사 원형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 이거 배울 때는 툭 쳐도 나와야 돼요. 야, 가정법 대봐. if 주어 과거 동사 주어 조동사 과거 동사 원형이요. 3, 7에 이렇게 나와야 돼요.
21.
야, 가정법 뭐야? if 주어 과거 동사 주어 조동사 과거 동사 원형이요. 가정법 뭐라고요? if 주어 과거 동사 주어 조동사 과거 동사 원형이요. 이거 문법 나와요, 여러분. 중학교 때 해요. if 주어 과거 동사 주어 조동사 과거 동사 원형이요. 그럼 보세요. if 주어 과거 동사 나왔네. 그럼 뭐 쓰면 돼? 주어 조동사 과거 동사 원형 써야지. 그냥 공식대로 가는 거야. 수학 잘하시는 분 되게 잘해. 그럼 뭐야? 조동사 과거 동사 원형 찾아봐.
1번.
끝. 끝. 공식대로 끝. 해석도 필요 없어. 어, 쌤, 근데 막 would have pp 이거 뭐예요? 이거 좀 이따 가정법 과거 완료 배워. 그때 생각해. 근데 여러분, 제가 늘 말하지만 현재 완료를 모르시는 분들은 과거 완료 하잖아요? 섞여요. 완전하게 뭘 한 다음에 넘어가셔야 돼.
알겠습니다.
자꾸 저기 졸면은 점수 여기 영상에 남긴다. 어. 여기 자꾸 점수 남길 거예요. 지금 이제 이거 본 거 몇 점인지. 양화중 막 이렇게
몇 점?
지은이 몇 점 남길 거예요. 이거 학부모님들이 보실 수 있는데 남길 거예요. 자, when you, 자, 나왔다. when 뭐뭐일 때 시간의 접속사는 미래 시제 안 쓴다고 했었습니다. 니, 어, 나왔다. 이거 네가 go mountain climbing 뭐예요? 뭐 갈 때? 암벽 등반까지 해? 그쵸, 등산 정도 하세요. 이거 뭐 암벽 등반까지 해. 그럼 뭐 해라? 그쵸. 뭐뭐를 알아야 한다라는 거였잖아요. 그럼 뭐뭐에 대해서 인식하다. about이 아니라 be aware of죠. 정답 4번입니다. 뭐 다 맞았지 않았을까? 다 맞으면 다 집에 갈까?
아니, 다 못 맞았는데.
자, 26번. 이건 여러분 거, 지금 거.
모르겠어요.
이거 if절, 부사절.
맞는 거겠지?
일단 unless doesn't 아니잖아.
맞아요.
이해가시죠? 자, 네가 수학을 싫어한다면 영어를 공부해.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나한테 전화해. 네가 도움이 필요 없으면. 도움이 필요 없는데 왜 전화를 해? 제발 그럴 수도 있잖아요. 하지 말라고. 자, 4번에 현재 완료. 나는 친구를 만든 적이 없대요. 이사 간, 근데 보세요. 이사 간 게 과거인데 친구를 지금 만든 적이 없는 게 말이 돼?
응.
말이 안 되지. 시제가 안 맞잖아요. 자, if절에 will 넣을 수 있어?
안 돼요.
안 되잖아. 정답 몇 번? 1번이죠.
큰일 났다.
이 정도는 그냥 기본이에요, 기본.
나 너무 많이 틀렸.